자, 이렇게 되면서 밴 픽이 모두 완료가 됐는데 이제 티원 달 선수를 비롯해서 순서대로 이제 챔피언이 모두 선택이 됐습니다.
네. 처음에 그 선수들이 아마 오, 자, 이 대 이 대결 원딜을 먼저 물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 어, 화면 전환이 너무 빠른데요.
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어, 그리고 미드에서 비에고의
오!
어.
선취점.
비에고 바로 정글러 갱킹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자, 위쪽으로 일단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충분히 칠 수 있는 상황 같고요.
예.
아, 오, 이게 지금 점멸에 빠진 또 징크스를 민호 선수의 레오나가
어! 아, 프레딧 브리온의 원딜이 밀렸습니다.
아, bottom까지 이렇게 또 밀리게 되면은
예.
네.
컨셉의 챔피언이 나온다는 점.
어, 공허하면 또 카직스인데 어떤 챔피언 나올지 궁금하고요.
네.
자,
어, 오공
자, 정면
자, 오공
빠른
쪽에서 일단은 점멸 빠졌고요.
역시 딜은 네.
어, 이러면 좀 신드라, 신드라,
어, 오히려
자, 포지션 좋아요.
신드라, 신드라
둘러싸이고 있거든요. 지금
자, 프레디 프리온.
고립됐거든요.
혼자 있어요.
어, 근데 오공이 아,
자, 오공 두 번째 공 돌아갔고요.
아,
오공이 궁극기 연기가 좀
자, 궁극기
자, 뒤에서 아, 포비!
아쉬운데요.
아!
가면서
네, 그래도 일 대일 교환.
와. 자, 일 대일 교환.
그렇죠.
아, 오공이 좀 딜을 넣기 위해서 두 번째 회전격을 돌렸는데 그러다
어, 네.
네.
아, 그리고 제리, 제리가
보니까 좀 누가 자,
아, 그리고
깊숙하게 파고들었어요.
자, 자,
오히려 제리가 정말
제리한테 궁극기
스매시, 스매시.
빠르게 제리 마지막.
써주는데 징크스가 조금
아, 네.
어, 징크스
위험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잡아냈고요.
죽었고요. 자, 제리 앞으로 돌진, 스파크 돌진.
계속해서 교환이 이뤄지다가
이러면 아, 네, 포커싱, 포커싱,
자, 랩턴까지 잡아준 모습.
아, 티원
포커싱이 좀 안 좋아요. 브리온.
와,
아,
티원 그리고
스매시.
아,
마지막 타격.
와, 마무리까지.
까지 다 챙겨갑니다. 이득이란 이득은 다 챙겨가요, 티원.
자,
자, 상대방 위치 파악 다 된 브리온.
아, 밀어붙이고 있어요. 용을.
그러면서 오공 살짝 뒤로 돌고 있는데요.
네.
자, 이렇게 되면
네.
오공 위치 파악 됐습니다.
자, 용을 살짝 건들면서
티원.
자, 오공 오공 궁극기 들어가나요?
뒤쪽에 있거든요. 케넨.
오공 위치.
자, 위치 파악됐고요.
케넨이랑 아, 사이온 잡았고, 와,
어,
아, 완전히
대박 한타예요.
대박이긴 해요. 대박이에요.
붙었어요.
프레디 프리온.
와!
우와!
일단 신드라 전사.
자, 임노란타 나왔고요.
네, 케넨을 먹고 비에고 도망갔어요.
어, 비에고 못 잡나요?
이러면 제리
와.
예.
혼자 남았는데요. 제리 혼자 남았습니다.
그렇죠.
자, 제리 이제 궁극기
제리, 제리.
자, 제리 혼자.
빠졌거든요.
제리.
네, 궁극기 없는 제리죠.
네, 도망가야 돼요.
아, 이러면 욕 먹었습니다.
아, 요리조리 일단 빠졌어요.
어떡할래, 어떡할래. 브리온이 선택할 수 있거든요, 살짝.
네네.
어, 그냥 바로
자, 그래.
어.
쪽 계속 어, 지키고 있습니다, 시야.
이거 그렇죠.
네, 근데 바로 시작 하나 있고요.
아, 몰래 바, 몰래 용 하나 치고 있고요.
네.
그렇죠. 자, 네.
이거 금방 먹거든요, 달 선수가.
네.
자, 쳤어요. 자, 승부수.
아, 네, 쳤습니다.
쳤는데 달려오고
치고 부르겠다는 거죠.
네, 이거 티원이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부시 속에 기다리고 있는 노틸러스도 있고요.
네, 랩턴.
근데 케넨 돌고 있어요. 케넨 돌고 있어요.
네.
점멸 있는 케넨이거든요.
그렇죠.
이거 건다.
어, 네, 이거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어, 근데 바론도 피 많이 깎았어요.
어,
네, 네, 이러면
삼천이에요.
그렇죠.
바로 버스트 할 수 있죠, 충분히.
거의 다 왔어요.
자, 스틸 보여주나요?
네, 이천, 이천, 이천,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비온, 비온.
천오백.
여기서 프레디 프리온.
와, 비온.
아, 뺏겼어요.
아!
그리고
대박!
자, 하지만 한타, 한타, 한타.
케넨.
자, 지켜봐야 돼요.
네, 한타 봐야 돼, 한타 봐야 돼요.
그리고 한타 싸움 여기서 프레디
자, 케넨으로.
자, 포지션 약했고 티원 빠져주면서 제리 스매시, 와,
프리온 중요하거든요. 이거 이 싸움 중요합니다.
아, 신드라
아,
스매시 선수 대박.
전사.
티원 달 그만 그만.
티원, 티원. 아, 제리 신나요.
제리까지 신났고 넘어가면서 제리의
아, 제리.
와,
마무리까지
아,
스매시.
비에고.
티원.
티원이 이렇게 역전을 다시 합니다.
티원이
아, 그래도
어,
오공까지.
와, 트리플 킬.
아, 마무리.
없기 때문에 네.
와, 어, 밀고 들어갑니다.
이러면 노틸러스가?
티원 밀고 들어가요.
아,
그렇죠. 다 파괴하고
자, 레오나 궁극기.
자, 열린 한타.
내부까지.
야, 전멸로 들어갑니다.
받아치기, 받아치기.
아, 케넨으로 들어갔고.
화끈하게. 자, 오공 들어왔는데 신드라가 밀쳐냈고요.
오공, 네, 오공 궁극기가 작동하진
어, 일단은
아, 안 됩니다. 안 돼.
않았어요.
하지만 안 돼요.
네, 티원이
규벤이 난리가 났어요.
와, 제리 프리 딜.
이러면은 바론도 들고 있기 때문에 끝나는 그림도 가능하거든요.
네, 끝나죠 여기서.
네.
네.
아, 지금
계속 제가 스매시 선수를 좀 지켜보고 있는데 그냥 너무 무난하게 프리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야.
와, 그냥 녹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저희가 근데 최다kill을 뽑는 거잖아요?
네.
네. 제리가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오.
그웬과 맞습니다.
그웬과 비에고가 오 킬입니다.
자, 이렇게
와.
치즈.
지지.
이게 엄청 그리고 원딜 직스까지 했기
네.
네.
때문에 지금 굉장히 이색적인 조합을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렇죠.
기본적으로 조합 자체는 티원은 좀 어, 본인들이 원하는 챔피언들을 좀 많이 가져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여기서 승부수를 던진 거는 프레딧 브리온 아카데미.
음.
어, 좀 할만하거든요.
자, 할만해요.
지금 빠르게.
지금 스매시 혼자 있거든요.
레나타가 오고 있어서
빨리 하게 된다면, 아, 근데 웨이브가 늦게 밀려가지고, 네, 레넥톤까지.
아, 일단은 위더스가 왔어요. 아,
자, 레벨
네, 네.
오히려 자,
오긴 했는데 점멸
자, 레넥톤.
들어갔고요.
그리고
포탑
와, 죽었죠.
아,
안에서
어, 미노 선수도
아
니달리 이런데
위험한데요?
레나타 실 어,
자, 랩터 잡아줬고요.
오,
이러면은 어,
자, 레넥톤이 잡을 수는 있지 않을까.
그렇죠.
아,
더블 킬.
와, 더블 킬.
아,
레넥톤까지 트리플 킬.
아, 레나타.
아니,
마지막에 음료수는 티원이 마시네요.
와, 이게 예전에 전체 채팅 되는 경우에는 하드리시 감사라고 쳤었는데 요즘에 전체 채팅이 안 돼서 좀 아쉬운 측면들이 있거든요.
<laughs> 네. 어.
아, 그리고
자, 어, 점멸로 따라가면서 스매시 선수가 아, 월광포화에 와,
아, 점멸 쓰면서 따라갔어요. 와! 야!
아, 근데 아직도 레벨이 오예요.
스매시. 아.
노틸러스.
어, 왜 그러죠?
<laughs> 왜, 아니 왜 그러지 저는?
지금 육 레벨 찍어야죠 이거는. 아니 지금 십일 분 삼십 초인데요.
<laughs>
네.
자, 이번에 자 포비 선수
오, 포비, 포비 위험해요.
아, 저,
포비
노려주나요?
저 못 잡나요?
빠지나요?
저 잡아야 되는데!
포비 빠져요. 아, 버텼어요.
아, 회복까지.
버텼어요. 그리고 포비 빠지고 있고, 아, 결국엔
자, 결국 잡았긴
어, 점멸로 마무리.
잡혔지만 그래도 고원비는 어디로 가야 되나?
한데 너무 깊숙해요. 아, 너무 깊숙합니다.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아, 킬까지 양보!
아, 야,
포비 안녕.
원딜에게.
하다 보니까 게임이 계속 좀 재밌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맞습니다. 계속해서 변화가 있으니까요. 전술도 계속 나오는 거고.
아, 제이스.
아, 붙었거든요.
네, 딜 나와요. 조이스도 무라마다 완성이 되고요.
와.
어, 한 방 세게 보여줬어요.
네.
그리고 이제 미드 푸시 한번 슬슬 제이스와 니달리 조합이기 때문에 poking을 좀 넣으면서 오!
어우, 밀었어요.
오, 어, 밀었어.
오!
어, 제약골드거든요.
위험해요. 위험해요. 또 살아남나요?
아, 아, 자, 전태적 인수로 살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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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기 전이죠.
네.
이야, 피했어요.
오!
아, 그, 이게 이러면 어, 네.
그런데
아, 갔어요,
Oh my
오히려
그래.
god. 전판이랑 다른 게 지금 사이온이 없기 때문에 프레드 프레드님 밀고 들어갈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네.
네.
와.
계속 오, 잘 피했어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위험해요.
네.
자, 왼쪽 위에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브리온도.
자, poking 해야 돼요.
자, 이니시 걸리긴 했습니다.
그렇죠. 점멸 쓰면서
아, 레넥톤
레넥톤 전사.
걸렸고요.
토스.
레넥톤이 녹아버렸어요.
자,
어, 직스궁 대박. 하지만
그리고 일단 니달리
아, 근데 들어갈 사람이 없어요. 들어갈
아펠리우스가
잡아줬고요.
사람이 없어요.
광역딜.
자, 그라가스.
와.
나름 교환을 하긴 했습니다만.
네.
네.
티원 유리한 건 맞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바론 쪽으로 갑니다.
네, 그래서 승부수를 한번 걸어보나요?
네.
맞습니다. 바로
아, 지금
자, 제이스 bottom에 있고요.
또 엄청 빠른.
시간이 그렇죠.
바론 엄청 빠르거든요. 지금 엄청 빨라요.
아, 근데 왔어요.
네.
레넥톤이 일단
아, 먹을 수 있을
엄청
왔는데
것 같거든요.
빨라요.
이거는 와,
엄청 빨라요.
와, 딜이.
바론을 그대로 먹을 수 있는 와, 티원 루키스입니다.
네.
네, 아펠리우스, 뭐, 비에고 이런 챔피언들 딜이 금방금방 바뀌기
엄청 빠릅니다.
네.
때문에 빠르게 먹었네요.
네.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데, 자, 브리온 어떻게 대처할 건가요?
어, 레넥톤 치기 마련이거든요.
자, 일단 레넥톤, 아, 역시.
와, 달 선수!
자, 이러면 mid push 해야죠.
와.
mid push 해야죠.
카멜 선수는 사 킬을 만들고 있고요.
어, 덕분에 지금 아펠리오스가 지금 초고속으로 사 코어가 완성이 됐거든요. 좀 전에 저희가 피바라기를 얘기했는데 지금 고속 연사포까지 사 코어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사거리 좋아.
네.
이거 바로
어,
어, 이거 랩터 위험해요.
좋아요.
잘못 갔어요.
이거
잘못 갔어요.
이거 너무 위험해요.
조심해야 돼요.
잘못 끌었어요.
네네, 조심해야 돼요.
그런데 어, 살아가나요?
네.
자, 위험해요, 이거.
아, 랩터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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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 이거는 위험합니다.
아, 위험합니다.
랩턴, 랩턴 위기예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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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자,
아, 그래도
오, 랩터
노틸러스.
와, 잘 살았습니다.
살아가나요? 자, 그래서 아쉽지 그거는.
와, 달 선수.
자, 근데 그라가스 끌려버렸어요.
아, 오우.
어, 이번에도 아, 레넥톤이?
네. 어, 그런데 제이스가 옆에서 사이드에서 레나타를.
네.
어, 좋았네요, 이런 장면들이. 자, 결국 이 달 선수의 이런 이니시가 제대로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지금 한타 구도가 많이 바뀌고 있거든요.
예.
달 선수 중요합니다, 지금.
그렇죠.
그라가스 출동 폭발이 어, 상대를 한 명을 좀 우리 쪽으로 끌어들인, 끌어들인다면 무조건 킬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 제이스랑 직스 위치가 좀 이상한데요?
네, 이거
어,
네.
지금 이거 안 막나요?
어디가 있나요? 어디가 있나요?
제이스랑 직스 위치가 너무 안
어, 그대로
예,
좋아서
밀려버릴 수 있거든요.
아니 지금 문 열어놓으면 안 돼요, 지금.
네, 이거 줘야 됩니다.
아, 억제기까지 파괴됐습니다.
네, 강풍이 들어옵니다.
유일하게 클리어 되는 사람이 직스밖에 없기 때문에
자, 설마 이거 타진 않겠죠?
네.
네.
직스가 없으면 안 돼요.
네, 타는 척. 이거를 그 어, 버스 이게 차원문이죠.
아,
차원문이
네네.
네.
됐다가 바로 빼게 되면 안 타거든요.
네.
음.
근데 약간 약간 영 점 오 초 정도 좀 있어야지.
아, 리니시
아,
자,
일단은
달 선수.
그런데 자,
점멸 있는,
자, 카멜 선수가
제대로
아, 카멜 선수 죽었고요.
죽게 되고요.
자,
자, 고은비 선수도 아, 밀려요,
아, 딜이 안 돼요. 아펠리오스 딜 안 중입니다.
그리고
밀려요.
티원 이기는 그림인데요.
그렇죠. 티원 루키스
네, 이러면 아, 주고 용도 나갔네요.
이틀 만들고 일단 돌아갑니다.
아, 그래서 네, 프리에이토이 약간 본인들의 그런 템포 조합을 좀 망각했어요. 계속 poking poking 하면서 조금씩 천천히 좀 쫓아갔어야 되는데
네.
네.
급하게 가다 보니까 한 번에 이니시가 걸렸고요.
음.
맞습니다. 한 방은 이길 수 없습니다.
자, 이번에 미드가 뚫리게 된다면 삼억태기 때문에 오,
아,
어,
와, 스매시!
역시 스매시.
직스.
오!
점멸 돌풍 활용.
와.
그래도 세민이 또 레나타를 잘라줬어요. 뒷라인.
<laughs> 네.
네. 어떻게든 어떻게든 꾸역꾸역 버티는.
자, 자, 이거 서로 눈치 싸움.
네, 미드 라인 끌어줘야죠.
자, 이거 쌍둥이 막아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자, 비에고 왔어요.
아, 점멸.
비에고 왔어요.
자, 오히려 끌렸어요. 이거는 유혹을 당해버렸어요.
아, 무너집니다.
아, 아쉽겠어요. 이러면은 또 티원 루키스가 끝내는 그림인데요.
그러니까요.
자, 니달리 네트 나오고요.
자, 지금 노틸러스 한 명밖에 없었고 니달리가 급하게 오긴 했지만 점점
네, 그런데 막을 수가 없어요.
자, poking 해야 되는데 앞에를 잡아야 되는데.
파괴가 되고 있어요.
아, 근데 데미지가 없어요. 니달리랑 레넥톤은 이미 막을 수 없습니다.
네, 막을 수 없어요. 티원 루키스 그냥 상대를 완전히 제압하고 넥서스까지 파괴시킵니다.
네.
아, 지지.
취재.
지지.